일. 합해서 마이너스 일, 곱해서 일. 그리고 뭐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일이고 두 근의 곱이 일이지?
네.
결국 이거는 누구의 근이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 이거의 근 아닙니까?
네.
합해서 마이너스 일, 곱해서 일.
네.
맞아? 그래서 결국 요거의 두 근이 g랑 g bar니까 결국 얘랑 누구랑 짝이야? x세제곱은 일이랑 항상 짝이지?
네.
그래서 g세제곱은 일이 되는 거지요.
네.
맞습니까? 자, 그러면은 문제가 구하는 게 뭐야? 지 오제곱분의 g바 더하기 지 네제곱분의 g바의 제곱 지세제곱분의 g바의 세제곱 지제곱분의 g바의 네제곱. 자, 요걸 계산하라는데, 자, 여기서는 <clears throat> 지세제곱이 얼마야? 일이잖아. 그제?
네.
그럼 이거는 뭐랑 같아? G 제곱이랑 같으니까 분자 분모에 G 곱하면 다시 이건 또 G세제곱은 일이지?
제곱. 네.
그래서 이거는 뭐만 남아? G 곱하기 G bar 이렇게 남네. 자, 그럼 여기도 G제곱을 곱하면 G제곱을 곱하면 G 곱하기 G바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네.
맞습니까? 그 다음에 G세제곱이나 G바 세제곱은 똑같이 얼마야? 다 일이지? 맞나?
네.
그 다음에 이거는 G바랑 똑같지?
네.
그럼 분자 분모에 G 곱하면 또 G 곱하기 G바네.
네.
그 다음에 여기도 분자 분모에 G 곱, 뭐야? G, 이거는 뭐야? G제곱을 곱하면 G바의 세제곱은 그냥 일이니까 또 요거랑 똑같은 거지?
네.
그래서 G 곱하기 G바의 제곱. 근데 어차피 G 곱하기 G바가 일이잖아. 어? 전부 다 일이지 그냥.
네.
그래서 일이 다섯 개다. 그냥 이 얘기하는 거겠지요. 자, <clears throat> 그 다음 사십, 사십삼 번은 정화는 어떻게 구하냐? 사십삼 번. 사십삼 번 어떻게 구해? 연립방정식은 미지수가 없는 것끼리 먼저 해야지. 근데 둘 다 이 차지. 그럼 둘 다 이 차인데 한쪽 왼쪽식이 뭐야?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 마이너스 와이제곱은 영. 그거 인수분해 됩니까? 안 됩니까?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 마이너스 와이제곱은 영. 인수분해 됐지?
네.
x 마이너스 y 이엑스 플러스 y는 영 이렇게 되잖아.
네.
맞아? 그럼 x 마이너스 y에 이엑스 플러스 y는 영이니까 x 대신에 아, y 대신에 x 한번 집어넣고 y 대신에 마이너스 이엑스 한번 집어넣는 건데 둘 다 음수래잖아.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이엑스는 안 되겠지?
네.
그래서 y랑 x랑 같다는 거야. 그래서 y랑 x랑 같다라고 놓고 그 옆에다 식 풀면 x값 y값 나오면 다시 쫙 집어넣으면 a, b값 다 나오는 거지 그냥.
네.
음, 해서 연립방정식은 보여주면 되고. 자, 사십사 번을 할 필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괜찮을 것.
괜찮을 것 같지? 사십오 번
이것도 괜찮을.
괜찮을 것 같나? 사십오 번도 자, 어, 자릿수 일의 자리와 십의 자리를 바꾼다 이렇게 나왔으니까 원래 수를 A, B에서 십 에이 더하기 B라고 하면 바꾸면 십 비 더하기 A가 되는 거지.
네. A 플러스. 네.
자리 바꾸면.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십육 번, 사십칠 번이 중요한 문제죠.
네.
자, 사십육 번이 공통근에 관한 문제고 사십칠 번이 부정방정식에 관한 문제라서 자, 사십육 번, 사십칠 번을 한번 보도록 할까? 아니면 사십육 번 지금 몇 분, 이게 몇 분 했어 얘? 어차피 시간이 넘어가 버렸네. 사십육 번, 사십칠 번 두 개만 딱 하고 쉬었다 하자.
네.
사십육 번, 사십칠 번 이게 중요한 거니까. 그래서 자, 사십육 번을 한번 보면 그래서 이거는 너희 이제 기말고사 부분에서 공통근은 이제 여러 가지 방정식, 여기 어차피 이제 기말고사에 나올 텐데, 그래서 공통근 여러 가지 방정식에서는 지 오메가의 성질하고 이 공통근하고 부정방정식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꼭 반드시 잘 기억을 해줘야 돼. 자, 이 두 주어진 이 차식이 있다 이거야. 두 주어진 이 차식이 있는데, 자, 얘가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갖는데, 자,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갖는다라는 말이 나오면, 자, 어떤 식인데 A라는 식이 있다 이거야. A라는 식이 B랑 Q를 곱한 거라고 해보자고. 아니, 씨큐? C랑 Q를 곱한 거라고. B란 식을 D랑 Q를 곱한 거라고 해보자고. 어? 그러면은 A라는 식과 B라는 식을 보면 둘이 공통으로 뭐가 들어있어? Q가 들어가 있지? 그럼 이걸 두 개를 한번 더해보자고. 더해보면 어떻게 되냐? 더하면, 이거 두 개 더하면 Q를 묶고 C 플러스 D 이렇게 써줄 수 있을까?
네.
두 다항식을 더해도 Q는 변해, 안 변해?
안 변하죠.
안
안 변하지. 빼면 변할까?
안
빼도 안 변하지.
안 변하죠. 네.
그래서 두 다항식이 만약에 공통근이 존재한다 이런 말이 나오면 두 다항식을 빼거나 더해도 공통근은 변함이 없다라는 거 꼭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까?
네.
어? 이거는 그래서 공통근이라는 말이 나오면 두 다항식을 항상 빼거나 더해줘라. 그러면은 예연아, 얘는 빼는 게 좋을까? 더하는 게 좋을까? 그럼 나는 빼겠습니다. <laughs> 자, <laughs> 그러면은 자, 그래서 두 다항식을 더하거나 빼도 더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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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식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 어, 빼자. 응? 자, 빼보자고. 빼면 자, 빼보면 x제곱 x제곱 지워지고 여기는 뭐 돼?
마이너스 케이엑스
마이너스 케이엑스. 여기 빼면 더하기 이케이는 영 이렇게 되네.
이케이. 네.
그럼 얘는 k 마이너스 k를 묶으면 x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되지.
네.
그래서 k는 영 또는 x는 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두 다항식을 빼도 공통근은 변함이 없다 했잖아.
네.
그럼 아마 두 다항식의 공통근은 뭐다? x는 이란 얘기야.
이다.
근데 만약에 k에다 영 집어넣으면 두 식이 서로 어때죠? k에다 영 집어넣으면 두 식이 서로 어때?
같아져요.
같아서요.
같지?
네.
그럼 이건 오직 하나의 공통근이 아니지?
네.
네.
맞아? 그럼 이때는 공통근이 두 개가 돼버리는 거니까.
네. 네.
그래서 오직 하나의 공통근이다 그랬으니까 x는 이 이게 되는 겁니다. 자, x가 이가 공통근이야. 그럼 이제 이라는 근을 가졌으니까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되지?
네.
그럼 k 값이 얼마 나옵니까? 이 집어넣으면 삼 케이
음, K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은 영, k는 마이너스 일 나오네.
네.
음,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일, 공통근 x는 이다. 이렇게 가야 된다.
네.
알겠지요? 자, 그래서 사십육 번 반드시 잘 기억을 해줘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사십칠 번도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칠 번.
자, 사십칠 번. 자, 사십칠 번을 보면 자, x제곱 마이너스 m 플러스 일의 x 더하기 이엠 마이너스 오는 영. 자, 이거의 두 근이 모두 정수가 되도록. 자, 얘 두 근이 모두 정수가 되도록. 그냥 이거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한번 해보자.
네.
어? 자, 그럼 두 근의 합이 뭡니까? 두 근의 합 m 플러스 일.
m 플러스
두 근의 곱은
이엠 마이너스 오.
이엠 마이너스 오니까 m 대신에 여기다 집어넣어 보자고 한번. 응? m 대신에.
네.
그럼 알파 베타는 m이 뭐야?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니까 이 알파 플러스 이 베타 마이너스 칠 이렇게 써줄 수 있을까요?
네.
자, 해서 이렇게 나오면 이제 이거를 인수분해를 해주는 겁니다. 근데 인수분해가 바로 됩니까? 안 됩니까? 인수분해가 바로 될까나 안 될까나?
오.
안 되지.
네.
그래서 인수분해를 짜맞추기 인수분해를 해주는 거야. 항상 짜맞추기. 그래서 이게 다 넘어와. 알파 베타 마이너스 이 알파 마이너스 이 베타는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됐으면 알파로 묶으면 베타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될까요?
네.
그럼 여기도 마이너스 이에 똑같이 그냥 베타 마이너스 이 이렇게 맞춰주자. 그럼 여기 얼마가 더? 사가 떴었지?
네.
그럼 여기도 사 줘. 그럼 마이너스 삼. 그래서 알파 마이너스 이 곱하기 베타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삼이다. 이런 식으로 써주는 거다. 어?
네.
근데 얘, 얘가 결과가 알파랑 베타가 정, 정, 다 뭐래? 정수래잖아.
네.
그럼 알파와 베타가 다 정수니까 곱해서 마이너스 삼 되는 수는 뭐 있어?
일 마이너스 삼.
일 마이너스 삼이랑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아.
어?
네.
일 마이너스 삼이랑
삼 마이 삼 마이너스 일.
삼 마이너스 일? 어. 마이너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삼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일, 삼하고 똑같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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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 따쓰기지. <laughs> 어? 그 다음에 어차피 자리 바뀌는 건 똑같지.
네.
어? 어차피 m 값 구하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 뭐야? 알파는 삼, 베타는 마이너스 일이냐?
네.
그럼 m이 뭐 나와? 이때는 알파는 삼, 베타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m은 일.
일.
자, 이때는 알파는 일, 베타는 오니까 m은 오.
오.
근데 이제 어차피 자리 바뀌면 똑같이 결과는.
네.
그래서 m 값은 이렇게 두 개가 나온다. m은 일 또는 오. 그래서 요게 이제 유형에서 이제 남은 거 좀 이따 정리하고 마크 시너지에서 요거 해당되는 것들 더 보고 그 다음에 이 차 함수 이제 질문 있는 거 정리하고 이렇게 할 건데, 아무튼 방정식 연립방정식에서 지금 기억해야 될 게 뭐 기억해야 돼?
네.
맨 처음에 조립제법 잘해야지. 어? 조립제법 잘하고 얘가 실근을 갖는지 허근을 갖는지 잘 따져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 알겠습니까?
네.
그 다음에 상관방정식 한번 나왔고, 그 다음에 오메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근과 계수와의 관계가 나왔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연립방정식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공통근과 부정방정식까지 있는데, 일반적으로 연립방정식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틀리면 안 되는 거고, 남들과 차별을 가지려면 이런 부정방정식과 공통근 문제를 안 틀려야 되는 거다. 알겠습니까?
네.
어, 자, 요거 잘 기억을 해서 하고 좀 쉬었다 하도록 합시다.